ko.puzzle-sudoku.com에서 최고급 레벨로 문제를 뽑아왔습니다. 97회 문제 아이디가 1160만 1140번입니다. 자, 이 문제를 보겠습니다. 444 44 4자 4자 일단 써놓고 44 4자죠. 4자 다 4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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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자 다 나왔습니다. 네, 4자 6개가 나와 있어서 3개 찾았습니다. 8자가 888 8 888 8자 8자 8자에서 8자 어디 8자 8자 둘 중에 하나 888 77 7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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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자가 되죠. 7자 올라가면 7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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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자더라고요. 9자 9자에서 9자입니다. 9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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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자 1자 1자 1자입니다. 두 칸 남은 게 뭔지 알 수 있게 되면 유자를 알게 됩니다. 1, 2, 3, 4, 5자 5자하고요. 5자, 5자니까 5자가 들어갑니다. 5자. 그 다음에 6자네요. 6자, 6자, 6자 여기 있네요. 6자, 5자, 6, 6에서 6자입니다. 여기서 두 칸 남았죠? 또 5자입니다. 네, 5자가 없네요. 여기 이제 한 칸 남은 게 5자입니다. 이 자리가. 네, 5자니까 5자, 어쨌든 간에 2자 그리고 한 칸 남았죠? 3자네요. 3자, 3자. 자, 그 다음에 3자, 3자면 3자죠. 네, 3자가 들어갑니다. 3자 둘 중에 하나. 여기서 3자, 네, 비죠. 3자, 3자에서, 네, 3자죠. 네, 3자입니다.
요 세 칸이 이거 찾았고, 요 세 칸이 1, 2자, 2자, 2자네요. 네, 2자입니다. 3, 4, 5자, 5자, 네, 5자하고 7자, 네, 7자, 5, 7, 5, 7, 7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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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자고요. 7자, 8자, 8자죠. 8자, 9자, 9자가, 네. 5자, 8자가, 네. 5자, 8자, 3자가 가서 5, 8, 3이 들어갑니다. 네. 5, 8, 3, 네. 3자, 8자, 5자, 5, 8, 3 뺀 나머지 세 숫자가 요걸 알면 두 숫자 알게 되죠. 그것도 뭔지. 네. 5, 3, 8, 5, 2, 4, 2, 4, 6, 3, 5, 8을 뺀 나머지 숫자 1자, 1자, 2, 3, 4, 5, 6, 7자, 9자네. 179입니다. 179. 179가 이렇게 써있네. 하필이면은, 네. 1자, 9자, 7자입니다. <laughs> 네, 1자, 네, 1자가 있으니까 1자가 되죠. 1자, 1자 있습니다. 1자가 되고 3자가 됩니다. 네, 7자 있죠. 네, 7자네요. 7자 여기 있죠. 7자입니다. 7자가 들어가죠. 7자, 7자. 그러면 여기가 두 칸 남은 게 1, 2자 여기 있네요. 2자, 3, 4, 5, 6자. 네, 내려오면, 한 칸 남은 게 1자입니다. 1자. 여기 1, 1, 1, 2, 3자. 3자 여기 있죠? 3자, 3자. 그 다음에 4자네요. 네, 4자네요. 여기 4, 5자네요. 5자. 두 칸은 2자, 1, 2, 3, 4, 5, 6자. 하고 8자, 6, 8. 8자, 6자는 어딨죠? 6자. 여기서는 6자가 아니야, 없네, 아직. 6, 6, 에서 6자. 6 한 칸 남은 참 이게 179를 뺀 나머지 뭔가요? 2자네요. 2자, 2자, 2자에서 2자입니다. 2자, 2자, 2자 나왔고, 2자가 다 나왔죠? 2자 다 나왔네요. 2자, 2자 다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두 칸 남은 게 1, 2, 3, 4, 5, 6자, 6자하고 그 다음에 7자, 6, 7, 6, 7입니다. 7자 둘 중에 하나죠. 여기서도 7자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네, 7자. 여기서 6자가 네, 둘 중에 하나죠. 6자 둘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6, 6, 7이 됩니다. 6, 7. 네. 5자. 5자가 네, 넷 중에 하나네요. 5자. 5자가 7자, 9자. 여기서는 그렇게 하면 9자. 9자. 아, 8자. 나머지 한 수. 8, 9입니다. 세 칸에 8, 9. 또 하나. 7자, 8자, 4자, 2자 아니죠? 네. 여기 있는 숫자가 1 들어갑니다. 뭔지 몰라도. 네, 1자 할 수 있죠. 1자. 네, 1자. 1자 가능성이, 아, 1자네. 여기 둘 중에 하나가 1자입니다. 네, 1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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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자. 무슨 1자, 2, 3, 4, 5자. 5자 포기하고, 6자, 7자, 9자, 9자 포기. 아유, 9자 여기 그냥 9자네. 둘 중에 하나 9자. 네, 9자. 어? 아까 제가 여기 6자를 둘 중에 하나라고 했던가요? 이유도 없이 6자를 둘 중에 하나라고 했네. 여기 6자가 둘 중에 하나가 맞습니다. 여기 6자가 둘 중에 하나가 아니죠. 7자인 거 맞는데 6자는 둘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6자면 바로 해결되는데요. 여기 6자가, 아니, 6자가 넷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넷 중에 하나입니다. 6자, 여긴 둘 중에 하나. 6자, 6자. 네, 알 수가 없죠. 여기서 6자를. 3자, 3자에서 3자, 6자, 3자, 그 다음에 1자, 참 1자죠. 179, 179, 179, 9자, 8자, 9자, 8자, 1, 2, 3자, 3, 5자, 6자, 8자, 9자. 아, 또 찍어야 되는 선택의 순간이 왔습니다. 찍어야 되는 순간. <coughs> 6자, 7자, 5자. 가만있어 보자. 여기 보면은 1, 2, 3, 4, 5자. 5자, 5자 이렇게 들어가죠. 5자가 넷 중에 하나. 그 다음에 6자가 둘 중에 하나, 6, 7, 8, 9입니다. 이런 경우에 여기만 지금 하나씩 들어가 있죠. 5자가 1 들어가면은 한 칸당 숫자 두 개씩 들어가게 됩니다. 네, 여기는 8, 9, 여기는 6, 8, 6, 7, 여기가 7자하고 5, 5, 7, 5, 9 이렇게 해서 5자로 내려비게 되면 네, 여기 5가 됩니다. 5자, 1자, 5자. 뭐 그렇게 해서 풀리는 것도 높네 또. 네. 아, 네. 5자, 5자 들어간다고 해서 네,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이 자리에 5자 두 개 들어간다고 해서 뭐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5자. 여기 세 칸이 3, 3자, 5자, 8자 있죠? 3, 5, 8. 8자가 있으면 8자가 둘 중에 하나. 네, 3자, 3자는 3자는 여기 3자, 3자, 8자, 5자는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5자가. 그럼 모양이 맞죠? 8자, 8자, 5자, 8자, 5자, 3자. 5자가 <clears throat> 되면, 네, 둘 중에 하나 5자죠. 5자 있으니까 5자, 5자, 5, 7이니까 이 자리에요. 둘 중에 하나 5라고 해서 5자, 5자가, 어? 지금 이거, 아, 여기 지금 여기가 껴있죠? 이게 아니고, 네. 5자, 5자, 네, 5자, 네, 5자 이렇게 되면은 딱 바로 이 자리에 5가 됩니다. 했으면 좋겠. <clears throat> 이 자리에 5자를 넣고 싶습니다. 5자 해서 이 5자, 왜냐면 5자, 5자, 5자 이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도 나올 수 있고, 이렇게. 네, 참. 한번 뭐 어떤 걸 찍어야 되는지. 둘 중에 하나 일자인데, 이걸 일자를 찍어버리면은 일자가 되죠. 일자가 되고, 일자, 일자, 일자면은 나머지 풀어진다고 아무것도 없고, 여기 일자면은 <clears throat> 나머지 7자가 되고 9자가 되죠. 9자. 네, 9자가 됩니다. 9자, 9자에서 9자가 되고, 네, 7자가 되면 7자, 5자가 되죠. 7자, 7자, 5자. 네, 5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잠깐만, 5자가 되면은 5자, 5자가 이렇게 5, 8이 되네. 이 자리가 5, 8 못 들어가니까 3자가 되네요. 3자, 5, 8이 됩니다. 5, 8, 3, 3에서 3자가 되고요. 3자. 5자가 또 둘 중 하나가 돼버리죠. 5자가 있으니까 5자, 5자에서 5자입니다. 5자, 5자. 5자가 되니까 이제 5가 되고 8이 되네요. 네, 5자리 5가 되기 때문에 5가 못 들어가면 5자, 8자, 8, 8에서 이 자리 8이 됩니다. 8자가 되고 6자가 되네요. 6자. 6자가 되고, 네. 6자가 둘 중에 하나가 되네요. 아, 다 딱 맞습니다. 모양이 딱 맞습니다. 네, 이 자리를 일자로 놓겠죠? 돌려보겠습니다. 일자로 놓고 돌려보겠습니다. 둘 중 하나입니다. 일자는. 네. 네. <clears throat> 여기서 에러가 나면 바로 이 자리에 1이 확정됩니다. 이걸 놓고 돌려서 에러가 안 나면 그대로 끝나는 겁니다. 일자. 일자, 일자에서, 네, 일자입니다. 1, 1, 일자.
자, 여기 1자가 됐으니까 1자, 7자, 9자죠. 네, 7자가 있으니까 7자가 되고요. 9자가 됩니다. 9자, 9자에서 9자죠. 9자 있습니다. 9자. 7자가 7자가 되고, 5, 7, 5자입니다. 5자, 8자가 되니까, 네, 여기 3자가 되고요. 네, 네, 3, 5, 8인데, 네, 5자, 8자가 여기 못 들어가니까 3자가 들어갑니다. 5, 8이 되죠. 5, 8, 5자. 5자 가서, 네, 5자가 튀어나옵니다. 5자. 아까 여기서 3자, 3자에서 3자가 되고요. 3자. 자, 이렇게 되면은 5자, 5자에서 이 자리에 5자가 되버리네요. 네, 5자. 그러면은 5자가 되지요. 한 칸 남은 5자. 5자, 5자에서 5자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칸 남은 게 8자. 8자는 1, 2 가고요. 와서 8자입니다. 8, 6, 6자죠. 6자, 6, 6, 6자, 한 칸 남은 6자. 네, 7자, 6자. 여기 세 칸, 네, 뭔가 7자, 6자, 7자하고 9자네요. 9자, 7자, 6자. 네, 모양 좋습니다. 6, 7, 8. 에러가 안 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남은 것이 6이랑 6이밖에 안 남았네요. 아이고, 이거 두고 5, 8. 5자니까 이 자리에 5자가 되고 8자입니다. 8, 8에서 8이죠. 8자, 9자, 네, 8, 8, 8, 8자, 9자가 나왔죠. 9자면 9자에서 9자가 되고, 네, 7자하고 뭐죠? 6자, 6자니까 6자. 7자에서 6, 7 했으니까 여기는 그러면 7자. 자, 두 칸 남은 게, 네, 8, 뭡니까? 1, 2, 3, 4, 5자, 5자. 그 다음에 6자. 네, 에러가 날 수가 없죠. 네, 끝입니다. 네, 네, 요거 찍은 데 맞았습니다. 50%의 확률을 찍은 것밖에 안 됩니다. 한번 근거도 없이 찍었기 때문에 50%의 확률인데 <clears throat> 맞았습니다.